오빠, 저거 좀 몇 개 줄래?
그래서 내가 말했죠. 뭐? 저거 말이야? 그러자 롤라가 말했어요.
응, 오빠, 그거 말이야.
난 내 눈을 믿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고요? 롤라가 가리킨 건 바로 토마토였거든요.
안녕, 긍다 친구들. 또 놀러와줘서 반가워. 우리 오늘은 토마토 절대 안 먹는 친구를 만나러 가볼 거야. 같이 가보자. 오, 이 친구들인가? 누가 토마토를 안 먹는 거지? 표정을 보니 토마토처럼 예쁜 색의 옷을 입고 의자에 앉아있는 친구가 안 먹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얘들아, 식탁 위에 봐봐. 방울토마토야. 맛있겠다. 너희들은 토마토 먹어봤어? 맛이 어땠어? 먹어본 친구들은 혹시 만졌을 때 느낌은 기억이 나?
나는 방울토마토가 만졌을 땐 단단한데 입에다 쏙 넣으면
뽁 하고 터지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 <laughs> 방울토마토는 과일일까 채소일까? 방울토마토는 되게 달콤하잖아. 그래서 과일일 것 같지만 글쎄 채소래. 우리 몸을 아주 건강하게 해주지. 혹시 우리 긍다 친구들 중에서도 토마토 안 먹는 친구가 있을까? 우리 친구들은 편식 안 하고 다 잘 먹을 것 같아. 그렇지? <laughs> 얘들아, 눈을 크게 뜨고 표지를 자세히 보면
감자, 버섯, 양파, 딸기, 치즈 등등등 여러 가지 음식들이 그려져 있어. 보여? 아, 먹고 싶다. <laughs> 냠냠.
그럼 우리 토마토 절대 안 먹는 롤라를 만나러 고고고!
내게는 여동생 롤라가 있어요. 롤라는 조그맣고 아주 웃기는 아이예요. 가끔은 눈을 떼지 말고 잘 지켜봐야 해요.
이따금 엄마 아빠가 나더러 롤라 밥을 차려주라고 해요. 그건 꽤나 힘든 일이에요. 왜냐하면 롤라는 말도 못하게 까다롭거든요. 롤라는 물론 당근을 안 먹어요. 당근은 토끼나 먹는 거라나요. 그럼 콩은 어때? 내가 물으면
콩은 너무 작고 온통 초록색 투성이잖아.
라고 해요. 그래서 하루는 내가 좋은 깨를 생각해냈죠. 롤라는 밥상이 차려지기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러더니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난 콩하고 당근하고 감자하고 버섯하고 스파게티하고 달걀하고 소세지는 안 먹어. 난 꽃양배추하고 양배추하고 콩요리하고 바나나하고 오렌지도 안 먹어. 그리고 난 사과하고 밥하고 치즈하고 생선튀김은 싫어. 그리고 난 무슨 일이 있어도 토마토 절대 안 먹어.
내 동생은 토마토를 아주 싫어해요. 그래서 내가 말했죠. 그거 참 잘 됐네. 마침 우리 집에는 그런 거 하나도 없거든. 롤라는 편식이 엄청 심한가 봐. 싫어하고 안 먹는 음식이 왜 이리 많은 걸까? 다 맛있는 건데.
찰리의 꾀로 동생 롤라는 싫어하던 음식들을
맛있게 먹게 됐대. 어떻게 된 걸까?
우리 긍다 친구들도 혹시 편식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찰리와 롤라를 만나봐. 그럼 방법을 알 수 있을지도 몰라. <laughs> 자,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 아차, 다음번에는 커다란 순무를 같이 뽑으러 가보지 않을래? 그럼 안녕 안녕.